내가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 다, 도저, 단어는 챌린지입니다. 도전입니다. 음, 왜냐하면 인생은 매일매일 도전의 연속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저에게는 그렇습니다. 매일 저는 남들이 생각하는 특이한 도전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제 이름은 켄지 미야마라라고 합니다. 저는 청각장애자입니다. 저는 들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저는 소통을 할수 있습니다. 수화와 문자를 통해서 저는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여러분과 저는, 다른지도 모릅니다. 나의. 그렇지만 제 유산한 스토리와 어떻게 시작했는지를 들어보시면 아마 여러분들과 그렇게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원래 유도 선수였습니다. 유도 선수고 여러 가지 무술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청각장애인올림픽에서 일본 대표선수로 전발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동을하기 때문에 제 신체, 에 영향을 공급해야 제가 훈련을 잘할 수 있고 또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2017년에 11월에 유산화를 만났습니다. 제 친구 중에 하나, 아케미, 타토, 양이 저를 유산화, 뉴트리션 소개시켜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저는 모든 뉴트리션, 서플러먼트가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해서 브로셔만 하나 얻어가고 제가 사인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후에 제가 그 유사나 카탈로그를 친구한테 보내줬어요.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제 친구는 이런 뉴트리션 제품을 잘 아는 친구였는데 이 친구가 이 성분을 보더니, 오, 이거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해서 이 친구의 말을 믿고 저도 회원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며칠 후에 첫 번째 헬스팩을 받았습니다. 제품을 사용하기 시작했는데요. 제 몸에서 많은 변화를 느꼈습니다. 신체 조건이 더 향상되고, 와, 좋아진, 몸이 좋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유산 헬스팩은 가장 마술 같은 영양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운동선수로서 언제나 제 신체와 건강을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데집중해야해왔습니다 헬스팩 덕분에 제건강이 향상이 되고 너무 좋아졌습니다. 헬스팩을 만나기 위해 몸이 너무 좋아져서 아, 이건 유산화 덕분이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미스카토에게 유산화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유산화의 힘을 경험한 다음에 제 친구들에게 유산화에 대해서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건 물론 쉬운, 힘든 일이지요. 그래서. 유산화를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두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유산화를 문자 메시지로 보내줍니다. 관심 있는 사람들한테 문자를 보내주고, 관심 있다고 하면 면대면으로 만나서 설명을 합니다. 한 가지 방법은 제가 일주일치 헬스팩 샘플을 만들어서 친구들한테 줍니다. 제 지인들한테 제품을 보여주고요. 실제로 그 안에 비타민 안에 어떤 성분들이 들어있는지도 알려줍니다 주고 나면 한 3일에서 5일 정도 중에 긍정적인 피드백을 줍니다 실제로 굉장히 많이 도움되고 있다고 하면서 질문도 많이 합니다 어떤 지인들은요 얼마나 자주 이걸 먹어야 되나요?라고 질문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 얘기를 합니다. 최소한 매일 매일 한달 동안 먹어야 한다고 얘기하고요. 어떤 또 어떤 지인들은 제품 어떻게 구매해야 돼요?고 질문합니다. 그러면 고객으로 등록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또 제가 유산화를 나누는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 제가 주변 사람들에게 제품을 주지 않다 보니까 유산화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산화 일본 사무실에서 토요일 일요일 한 달에 두 번씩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를 사용해서. 제품과 비즈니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셀라비브를 경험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제가 동경에서만 세미나하는 것이 아니고요, 오사카에서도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제 온라인 리더 중에 원스타 다이아몬드 드렉턴의 오츠카 사님께서 도움을 주십니다. 세미나를 반복적으로 개최하면서 유산화 제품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고, 많은 일본 전역에 청각 장애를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정보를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저는 제 네트워크를 만들어 나가고, 또 유산화 제품을 나누는 데 시간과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 노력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고 있고요. 더 건강하고 더 활력 넘치는 삶을 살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덕분에 저는 제가 등록하고 난뒤 60개월 만에 이그제큐티브 골드 디렉터가 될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산하 리더십 서밋 자격 취득도 했고요. 그리고 작년에 무대에서 인터내셔널 초대를 받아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어, 저는 너무 이런 훌륭한 경험을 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미국, 작년 미국, 미국 컨벤션 때, 미, 미국 본사에 방문했고요. 제조 시설도 투어를 했습니다. 그곳에서 제 눈으로 직접 봤죠. 우리 유산화 제품들은 엄격하게 관리된 시설에서, 설비에서 생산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볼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우리 제품에 대한 믿음이 더 커졌고요, 더 적극적으로 제품을 사람들에게 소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매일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매일 매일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산화 제품을 정기적으로 사용하면 훌륭한 결과를 볼수 있습니다. 사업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중도에 포기하게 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행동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행동을 취함으로써 도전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삶에 더 훌륭한 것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유산화를 통해서 저는 다양한 국가를 방문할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해외에 있는 청각장애인들을 친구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일본 내에서 제 네트워크를 더 확장시킬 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더 건강한 가족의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지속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취한 행동은 새로운 행동으로 이어지고요. 이것의 새로운 도전을 의미합니다. 다음 목표는 이기제키티브 루비 디렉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팀을 지원해야 하고요. 왜냐하면 이 e 비즈니스는 제가 혼자 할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앞으로도 더 많은 노력을 들여서 유산하에 대해서 저와 같은 열정을 가진 사람들 도와드리기 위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 저는 제 지인들과 친구들, 그룹 회원들이 유산화 라이브를 통해서 저와 같은 사람들 또는 다른 도전에 있는 도전의 직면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기회를 함께 공유하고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사랑하고 사랑할 수 있게 돕고 싶습니다. 우리는 하나의 도구 유산화입니다. 우리는 도전을 함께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어려움들과 역경에 직면한 사람들을 도와서 그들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단어가 도전입니다. 이러한 도전을 거듭으로 유산하는 계속 성장하리라 생각됩니다. 우리 함께 최고가 됩시다. 유산하는 최고입니다. 여러분 모든께 감사드리고 마이너는 치 박사님께 감사드립니다.